Yeah, I know we lost touch, but I'm still here. We were young, we were kids, it was something rare. I told you everything, but when it all burned down and you.
DJI 아바타2 기체 단품과 FPV 조종기2를 구매했습니다. 기체 단품이라 진짜 볼 거 없네요. 고글2는 이미 사용 중이어서 이렇게 맞춰봤답니다. 얼마 전 고글2와 조종기2 업데이트로 아바타2를 지원하게 됐죠. 그럼 이제 아바타2를 사용하기 위해 펌웨어 업데이트를 해야죠. 먼저 고글2를 USB로 컴퓨터와 연결하고 고글 배터리를 연결해서 전원을 넣습니다. DJI Assistant 2 Consumer Drones Series를 실행합니다. 연결된 고글2를 클릭합니다. 현재 버전과 최신 버전을 확인하고 내용도 살펴볼게요. 업데이트 내용에 아바타2 사용을 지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창을 닫고 업그레이드를 클릭합니다. Start Update 버튼을 클릭합니다. 고글2 펌웨어 업데이트가 완료됐습니다. 다음은 조종기 펌웨어 업데이트입니다. 업데이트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조종기를 PC와 연결하고 전원을 켜줍니다. 연결된 조종기를 클릭합니다. 조종기를 활성화할 건지 물어보네요. 데이터 접근 허용을 하고 해당 항목의 정보를 입력하고 로그인 또는 가입을 합니다. Start 버튼을 클릭하고 계정이 맞는지 확인합니다. 활성화는 나중에 하셔도 되지만 연결된 김에 하시는 것도 펌웨어 업데이트 방법은 고글2와 동일합니다. 그럼 기체도 업데이트를 해야 할까요? 정답은 네 입니다. 기체도 펌웨어 업데이트를 해줘야 binding이 됩니다. 방법은 고글2나 조종기2나 별반 다를 건 없고요. PC와 연결하고 전원 넣어주고요. 아, 그런데 이게 뭔가요? 기기가 지원되지 않는다고요. 알고 보니 어시스턴트 2 프로그램도 최신 버전을 설치해야 하네요. DJI.com 홈페이지로 들어갑니다. 카메라 드론에서 아바타2를 선택하고 대여 알아보기를 클릭하고 다운로드 메뉴로 들어갑니다. DJI Assistant 2 소비자 드론 시리즈 용어를 다운받습니다. 다운받은 파일을 실행해서 설치하면 되겠죠.
이제 아바타2가 연결되었습니다. 기체도 활성화할 건지 물어보는데 진행합니다. 여기서는 특이하게 펌웨어 목록은 하나인데 현재 버전과 다릅니다. 내용을 살펴보니 고글2, 조종기2를 지원한다고 되어 있네요. 그럼 당연히 업데이트 해줘야겠죠. 모션 컨트롤러도 고글2와 버전2가 호환되니 참고하고요. 이제 모든 기기의 펌웨어 업데이트는 완료했습니다. 이제 binding을 해볼 건데요. 아바타2에 전원을 넣습니다. 고글2도 전원을 넣고요. 조종기 2도 전원을 넣습니다. 아바타2 전원을 5초간 누릅니다. 고글2 안쪽에 바인딩 버튼을 누릅니다. 다시 아바타2 전원을 5초간 길게 누릅니다. 조종기 2 전원을 5초간 길게 누릅니다. 이 영상의 설정값은 지극히 개인적이니 참고만 해주세요. 녹화 장치에서 모두나 기체만을 선택해야 기체 영상이 녹화됩니다. 표준은 본래 색에 가깝고 D-Log M은 후처리하기 좋습니다. 안정화 기능이 꺼진 경우 광각으로 설정해 촬영한 영상은 Gyroflow 사용을 지원합니다.
Left with nothing. Did you question God or did you see it coming? Come on. Oh, come on. Yeah. When it all burned down and you lost my number, or you couldn't even call, didn't know if you recovered. Oh, Lord. Come on.
When it all burned down and you were left with nothing, did you question God or did you see it coming? Come on, come on. You were someone I trusted with all my heart. Always understood where I was coming from. You cared about me. But when it all burned down and you lost my number, oh, you couldn't even call, didn't know if you recovered. Oh Lord, come on, come on. And I didn't know if I would see you again. Oh, did I lose you? I think I might have lost you.